예? 예, 나는 저 보조. 정말 어려운데 하는 거. 더 올라가요, 더 올라가. 오케이, 됐어, 됐어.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남양주요.
뭐 실었어요?
받아요.
과자. 그거 얼마짜리예요?
안 가르쳐 줄 건데?
어, 안 가르쳐 준다고? 그럼 이거
그거는 비밀입니다.
오늘 이거 싣고 가봐야 말짱 도루묵이네? 도로아미 탑을?
에이.
앞바퀴 빵꾸나고, 앞바퀴 빵꾸 난 데다가 또 뭐야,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불날라고 그랬고, 이거 다 갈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말짱 도루묵 아니야, 이거 도로아미 탑을.
갈아야지요. 그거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어떻게 하루에 그냥 한 번에 그게 그렇게 터지냐?
그 오늘 일진이 안 좋네?
아, 짜증나. 아이씨. 안 그래도 일도 없는데.
아줌마가 우- 아줌마가 운전을 좀 저기 해서 그런 거 아닌가? 이상, 이상하게 해서?
괜찮아, 괜찮아. 내가 이- 운전을 이상하게 하면은 남자들이 운전하는 건 또 어떨까?
어, 그래요? 아니, 앞바퀴 빵꾸 난다다가
아니, 그거는 내, 내 문제가 아니지. 뭐, 뭐 현장에 뭐 그런 게 무엇이 있을 수도 있고.
못이 아니에요.
볼트잖아, 볼트.
볼트잖아요, 볼트.
그러니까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
현장 일을 하려면 하면 그 정도 감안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일 년에 한두 번 빠꾸 난다 생각하고 해야지.
비 오는데 지금 이거 운전 좀 불편하지 않아요?
불편해도 해야지 뭐.
어,
일인데.
어, 이거 어, 가서 내리고 어디 간다고요?
빵꾸 대우고 배터리 갈고.
어, 아니 이거 시- 지금 싣고 가는 거 어디 간다고요?
<laughs> 화도 화도 화도.
남양주 화도? 어, 거기 길이 좁은 데가 많은데.
아, 오늘 새로 뚫린 고속도로 한번 타봐야 되겠네.
어, 조심하세요. 운전하세요. 비가 많이 와.
어.
지금 앞차 추월하려고 그래요?
응?
비도 오는데 그냥 대충 가지?
깜짝이야.
비도 오는데 대충 가지 그냥. 저 추월하려고 그래요? 앞차가 너무 천천히 가네.
아, 저기 차 막히나 봐. 일 차선은 지금 차가 많아. 아, 저 앞에.
저 앞에?
출해라. 이게 출해라.
트레라, 어, 트레라가 늦게 가는구나.
어,
아줌마 바빠요?
말 걸지 마.
왜? 그래도 이게 추월을 너무 심하게 하는 거 아닌가? 한 여섯 대를 추월하는데?
이 모래를 다 쏟아버렸네? 덤프차가 이게 저 적재함이 들렸는 모양인가? 그런 모양이네. 뭐야, 얘 지금 저 비상깜빡이 켜는 거 보니까는 앞에 지금 덤프차 사고 처리하고 있는 모양인데.
그러네. 오메야. 어, 지금 어, 넘어갔네.
아, 덤프가 들렸구나.
어떻게 저거 저 과태료 내려가지?
저 어떻게 뭐 저 계속 쏟아지니까 저 불러서 처리해야지.
그냥 차라리 쭉 천천히 가면서 그냥 흘리는 게 낫지 않아? 저거.
아니야, 안 되지. 여기 그러면 저 큰일 나지. 아니 어떻게 그렇지.
저 과태료 나오지 저거.
저거 지금 점, 저 덤프가 이 바, 저 반동에 의해서 살짝 들렸구만. 덜컹거리면서. 아, 참 저 사람 오늘 완전 적이 됐네. 저 사람도 말짱 도루묵이네. 저거 모래값 저거 다 물어주려면 저 되게 비싼데 모래가.
뭐 얼만데?
말짱 도루묵 도로함이 타버리야 저 사람도.
저 적재 적재보험 들어놨으면 되잖아.
근데 저건 적재보험 드러나서도 모르지. 저거는 저 덤프가 자, 지 스스로 열린 거니까 보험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다. 천천히 가세요 아줌마도.
아, 딸이야. 길도 이건 뭐 같네 진짜. 어, 어, 어. 아유, 아유, 아유. 엉치 부서지겠다.
여기가 포장이 돼 있었는데 지금 다 까놨네.
아,
도로 뭐 했느라고.
이거 뭐 어디 뭐 공사하나 보지.
음.
아, 그래. 나가줘야 되나? 비켜줘야지.
너 비켜줘야지 뭐. 제가 내려오니까. 옆길 가.
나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어, 어, 갈 수 있어.
내가 가는 길에는 아무도, 아, 아무도 안 나왔으면 좋겠어. 지금 또 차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 많이 와, 차. 여기 그 여기 지금 마의 도로라 그러잖아. 마의 도로. 녹천리 마의 도로. 여기 아주 더러운 도- 길이야. 여기 또 출연하려 하는데 내려와 봐라. 아주 미친다 미쳐.
무서워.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이씨, 무서워. 나 이거 얼어, 이게 되나?
이게 지금 바닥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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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짝 얼어 있어가지고 조심해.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 해광이란 데 있지, 해광.
어.
여기가 그 고무 저 그 그러니까 교통안전 그 만드는 회사인데,
뭐? 뭐 만들?
교통안전품
어, 어, 어,
그 카스토퍼 원료가 있어.
어. 어, 어.
그거를 내가 포천에서 포천 그 소흘읍에서
잠깐만. 또 올라가야 돼?
송우리에서 어, 올라가야 돼.
아, 말 좀 시키지 마!
어. 십사 도씩 싣고 여기 올라왔었어.
어디야?
여기 아니야?
여기 같은데?
저 위에 맨 위에?
어, 어머.
그래 내가 그랬잖아. 아까 꼭대기니까 조심하라고.
어, 무서워, 이거. 야, 뭐야, 이거.
여기야?
어, 어. 잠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 지금 진눈깨비가 와가지고 이 고바인데다가 얼었어요 지금. 이 지금 하차하고 있는데 이제 하차하고 나갈 때가 지금 문제네. 내려갈 때가. 예? 야, 나는 저 보조. 정말 어려운데 하는 거가. 더 올라가요, 더 올라가.
오케이, 됐어, 됐어.